네, 안녕하세요. 베이비 리퍼블릭입니다. 오늘 살펴보려고 하는 제품은요, 폴레드의 올에이지360이란 제품인데요. 이름 그대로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클 때까지 모든 연령을 하나의 카시트로 끝낼 수 있다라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회전형 카시트인데요. 회전형 카시트의 특징은 여기 하단에 레버를 눌러서 승하차를 위한 측면, 그 다음에 후방 보기, 그리고 아까와 같이 이제 앞보기가 사용이 편하게 되는 카시트를 말씀을 드려요. 보통요, 지금 이런 회전형 카시트 중에서 폴레드 올 에이지를 제외한 모든 제품은 18kg까지 사용이 가능한데요. 신생아부터 18kg까지라고 한다면 보통 한국에서 남자애들 5살 평균 몸무게를 18kg라고 얘기를 드리는 편인데, 아무도 회전형을 5살까지 태우는 게 사실은 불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려요. 보통 2돌에서 3돌 정도 사이에 좀 더 큰 주니어 카시트로 바꾸시는 게 일반적이라 말씀을 드리는데, 올에이지360 같은 경우에는 바꾸는 거 없이 아이가 11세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드려요. 한국에서 법적으로는요, 만 6세, 7세까지는 꼭 카시트를 태우셔야 되는데 어떻게 이 제품이 가능한지에 대해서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면 머리 쪽에 시트가 여기 쿠션이 있잖아요. 1단, 2단, 3단으로 아이를 보호해 줄 수가 있는데, 아이가 이제 커서 머리 쪽에 시트가 조금 작다라고 느끼신다면 여기 똑딱이를 풀어서 머리 쪽에 쿠션을 먼저 제거를 해서 조금 아이가 편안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또한 아이가 커서 요 시트 자체가 또 좁다라고 느끼신다면 이 뒤편에 보이는 이 하얀색 이제 쿠션 부분을 제거를 하실 수가 있고요. 그러면 요 겉에 시트로만 이제 아이를 이렇게 감싸주어 사용이 가능해요. 근데 아까 그 두꺼운 이제 쿠션을 제거를 했을 때 너무 넓은 느낌이 나신다 하면은 아무래도 수건 같은 거나 이제 손수건 같은 걸로 납작하게 접어서 요 안쪽에 등판이나 아래쪽에 깔아서 아이가 최대한 편할 수 있는 시트의 상태를 만들어 주시는 게 중요하고요. 그런 다음 아이가 또 큰다 하시면은 이 이너 시트까지 이제 제거를 하시고 쓸 수가 있어요. 보시면 다른 회전형에서 보시는 거와 다르게 사이즈가 엄청 넓은 거를 보실 수가 있는데요. 아이가 또 크게 되면 어느 부분을 조절을 하시냐면 이 헤드레스트 머리 쪽을 조절할 수 있어요. 지금은 이렇게 내려가 있는 상태에서 여기 부분을 올리시면 여기까지 올라가죠. 근데 나중에는요, 이 어깨 두 줄, 허리 두 줄, 다리 사이 한 줄에 있는 이 5점식 벨트를 제거를 했을 때 이 헤드레스트가 거의 여기까지 올라와서 실제 11세까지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다시 이번에는 내려서 이제 기본 상태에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이번에 살펴보려고 하는 것은 버클을 조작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살펴볼 텐데요. 버클을 쓰는 방법은요. 양쪽에 보시면 이렇게 버클 부분이 있어요. 벨트의 버클 부분. 이 부분을 여기 톡 튀어나온 부분에 꽂아서 여기에 꽂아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아까는 없었는데 지금 초록색 부분이 보이시죠? 이 부분을 보셨을 때 안전하게 지금 벨트가 장착이 되었다라는 의미이고요. 만약에 벨트를 장착을 했는데 너무 이제 벨트 끈이 길다 하시면 요 하단에 있는 이 끈을 잡아당겼을 때 벨트가 줄어들어요. 그런 다음에 만약에 이번에 너무 줄어들었다 하신다면 여기 회색 버튼을 눌렀을 때 잡아당기면 어깨 벨트가 이렇게 늘어나서 넉넉하게 사용이 가능하죠. 또 여기를 잡아당기고 누르시고 해서 편하게 사용이 가능해요. 그런 다음 이 제품에 대해서 또 특징적인 부분을 살펴보려고 할 때 어느 부분을 말씀을 드리냐면요. 요 아랫부분에 이 회전을 하는 버클 있죠? 이거는 각각 이제 90도마다 락이 딱 걸리기 때문에 승하차 시에 시트가 막 많이 흔들려서 이제 하는 것보다는 이게 막 움직일 수가 있거든요. 다른 이제 카시트 같은 경우에는. 그런데 이 부분에 대해서 최소한으로 해서 흔들리지 않게끔 엄마가 아이를 태우기 편안하게끔 90도 방향마다 락이 걸린다라 말씀드리고요. 여기 지금 한 가지 특징적인 부분을 살펴보셨을 수도 있는데 바로 이 부분이요. 여기 보시면은 이 벨트가 하나 또 지나가는 게 있어요. 이게 뭐냐면 한번 보여드릴게요. 다른 카시트에는 잘 없는데 폴레드에만 있는 특징의 하나라고 tether 벨트가 있어요. 보통 회전형 카시트는 무조건 ISOFIX라고 해서 하단에서 체결을 하는 방식이 있는데 그 외에 이 tether 벨트로 뒤편에 고정을 해서 이제 충돌이 일어났을 때 뒤편에서 충격이 와도 여기 보시면 여기서 이제 딱 안전하게 고정을 해주기 때문에 다른 카시트에 비해서 이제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또 하나의 이제 폴레드 올에이지만의 장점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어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또 측면에 대해서 또 살펴볼 거는 뭐가 있냐면 바로 아이가 탔을 때 각도 부분인데요. 지금 여기 제가 아까 그 벨트를 조절하는 요 버튼 밑에 보면요, 레버가 있어요. 이렇게 잡아당기는 거. 그러면 눕혔다가 세웠다가 가능하거든요. 측면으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눕혔다가 세웠다가 요렇게 조절이 가능하기 때문에 아이가 어렸을 때는 최대한 눕혀서 이제 후방 보기를 할 수 있게끔 설치를 해주시면 아이가 어렸을 때부터 이제 컸을 때까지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는 카시트라고 추천을 드리고 싶어요. 네, 여기까지 베이비 리퍼블릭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